오.
됐어. 앞에 게 너무 세서, 앞에 게 너무 세서 세탁기 빠르게 돌려버려 입에서,
아, 이건 괜찮나 보네.
야, 이
알았지?
이거, 이거, 이건 괜찮나 보네.
음흉한 사기꾼 새끼야!
어.
영도 집중하라고!
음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빠르게, 빠르게, 빠르게.
야, 이 음흉한 사기꾼 새끼야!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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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영도 집중하라고!
이제 괜찮을 때까지 오 초만, 오 초만. 괜찮아. One, two, one, two, three, one, two, three, four.
야, 이 음흉한 사기꾼 새끼야!
파이팅. 됐지?
영도 집중하라고!
괜찮, 괜찮지? 어, 오케이, 오케이.
오, 오히려 이게 더 쉬운데요, 지금?
음. 아니, 왜냐면 앞에가 너무 빡셌어가지고. 아니, 지금 감장금이다, 뭐, 저 빡장금이다, 저 박장금이다 이러는데 여러분들 전혀 저희가 혀에 이상이 없고요.
총각가! 짜면 안 돼! 에!
네, 괜찮아요.
지금 저희 혀 뭐 멀쩡합니다, 여러분들.
총각가!
자, 혀가 멀쩡한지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짜면 안 돼!
이십이 단계입니다.
뭔데 이거? 구연산 아니야?
맞습니다. 저번에 마지막 놈이었던 구연산입니다.
야, 구연산이 마지막이야.
아닙니다.
그거보다 더 센 게 있다고, 구연산보다? 연산이 형보다?
연산형보다 더 센 게 있더라고요.
제가 저 저번에 먹었으니까 제가 먼저 할까요?
네.